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업 끝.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대장님.
말씀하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어우야, 바탕뼈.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어우야, 바탕뼈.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예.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예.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가자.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자, 가자, 가자.
뭐랄까요?
사령관님,
뭐랄까요? 네, 갑니다.
대기 중. 가자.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끝. 알겠습니다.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작업 끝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뭐랄까요? 네, 갑니다.
작업 SCV 준비 완료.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Supply Depot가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이동.
작업 끝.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골리앗 가도.
갑니다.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동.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성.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좋아, 다 덤벼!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도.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어와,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갑니다.
작업 끝.
이동.
사령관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뭐랄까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어와, 바탕뼈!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예?
갑니다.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뼈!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어와, 바탕뼈!
목표 설정.
예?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와, 바탕뼈!
문제 없습니다.
예? 어와, 바탕뼈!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와, 바탕뼈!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좋아, 다 덤벼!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아, 다 덤벼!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주십시오.
좋아, 다 덤벼!
시작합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명령을
좋아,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준비
좋아, 다 덤벼!
미네랄이
끝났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갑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전진 앞으로. 이동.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훌륭하군요.
목표 설정.
출동합니다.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연구 완료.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갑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이동. 목표 설정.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뭐랄까요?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골리앗 가동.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기꺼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우와, 바탕뼈!
갑니다. 목표 위치는